당진 삽교호는 삽교천 하구를 막아 만든 호수입니다. 길 양옆으로 한쪽으로는 호수, 한쪽으로는 바다를 볼 수 있는 특별한 곳이기도 하죠. 서해바다와 호수, 서해대교까지 한눈에 펼쳐지는 경관도 아름답고 국민관광단지가 조성되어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어 나들이 장소로도 제격인 곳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아주 특별하고 재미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에 다녀왔는데요. 우리가 살면서 꼭 알아야 하는 해양안전에 대해서 알고 체험도 할 수 있으며 해외에서만 가능했던 상어케이지 체험도 할 수 있는 해양테마체험관, 그리고 실제 해군 장비와 전투함 내부의 비밀까지 파헤쳐 볼 수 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함상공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장료에는 함상공원과 테마체험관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1층은 선박안전과 해양생존에 관한 전시와 체험이 있었습니다. 살면서 꼭 알아야 하지만 쉽게 접하지 못하는 해양안전 물품이 전시되어 있었고 사용법도 알 수 있었습니다. 선박 탈출하기 체험을 해봤는데요. 바닥이 꿀렁꿀렁 움직여서 실제 배를 탄 듯 생생했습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진호의 선장입니다. 아름다운 당진 앞바다를 항해하는 저희 당진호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화롭게 항해를 하다가 갑자기 발생한 위급 상황.
당진호가 진로 전방의 암초와 충돌하여 조향장치가 고장나 정상적인 운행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선내 직원 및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안내방송에 귀 기울여 주시고 전방에 있던 암초와의 충돌로 선체가 파손되어 기울고 있습니다. 전 승객들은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갑판으로 이동하여 선박을 탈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전 승객들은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갑판으로 이동하여 선박을 탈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밖으로 나와 구명조끼를 입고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혹시나 내가 무인도에 떨어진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생존을 위한 다양한 수칙과 방법이 있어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생존 체험을 하며 재미있는 게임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총 4인이 할 수 있어 온 가족이 함께 수영 대결을 해보는 것도 재미있겠네요. 2층은 마치 심해에 온 듯한 분위기였는데요. 오션 판타지라는 주제로 해양생물에 대한 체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바로 상어 케이지 다이빙입니다. 해외에서만 할 수 있는 이 특별한 체험이 실내에서 가능하다니. 4D로 체험하는 상어 케이지, 정말 긴장감 넘치고 재미있는 체험이었습니다. 이어서 함상공원으로 이동했는데요. 상륙함인 화산함과 구축함인 전주함 내부를 들어가 볼 수 있었습니다.
상륙함은 상륙작전이 있을 때 쓰는 군함인데요. 내부를 해병과 해병대의 전시관으로 꾸며 독특한 전시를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뒤로 보이는 이 배는 전주함이라고 합니다.
전주함은 원형대로 전시하여 실제 배 그대로의 모습을 볼 수 있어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입장권 하나로 즐기는 해양테마 체험관과 함상공원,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체험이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방문하셔서 즐거운 체험도 즐기고 해양 안전에 대해서도 알아보시고 전투함 내부에도 들어가 보는 유익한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